짜란.
저희 호이가 이빨이 빠졌습니다. 벌써 이빨을 갈아요. 지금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호이, 이빨 빠진 데 좀 한번 보자. 응? 빠진 봐도 돼? 이빨 빠진 데 봐도 돼? 이빨 빠진 거 보는 김에 치약도 좀 묻히자. 치약 먹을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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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아유, 맛있겠다. 기다려. 줄게, 줄게. 우리 호이가 좋아하는 치약 먹자. 잇몸이 잇몸 잇몸 잇, 어? 진짜 이빨이 없는 것 같은데? 이쪽도. 기다려봐. 옳지. 이쪽. 옳지. 잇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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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잇몸. 자, 이제 보여주자. 이빨 어딨어? 어디가 빠진 게? 어, 밑에 밑에.
어, 밑에 이 없어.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어요. 이쪽도 먹을까? 이쪽도 먹을까? 일로 와봐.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엄청 노력하네.
치약 먹을까? 우리 우리 치약 먹자.
치아 보이게 하는 방법 알려줄까?
응.
미친 듯이 놀아주고 와. 그럼 헤헤거리잖아.
응.
그때 아랫니가 보여.
그래?
어.
그치. 경계. 경계하고 있어. Nope. 네.
아니? 피곤한 게 아니야. 털 빗는 걸 싫어하는 거야, 지금. 얘 눈치를 챘거든.
고구마 먹을까? 고구마 줄까? 옳지. 기다려. 앉아. 야, 너 나한테 도망갔었잖아. 기다려. 옳지. 옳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이뻐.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해. 어이, 엎드려. 응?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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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쭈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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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쭈쭈. 아우 싫어, 아우 싫어.
호이, 무슨 일이야, 이게. 고구마.
고구마를 엄청 좋아합니다. 대신에 고기 간식은 아직 시작을 안 했어요. 고기 먹으면 눈이 돌아가겠지? 이거 먹을까? 랄랄랄랄.
꼬리 봐.
일로. 이 고구마는
전분을 다 빼고 삶아서 말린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살이 좀 덜 찌지 않을까요? 전분을 다 뺐기 때문에. 우리 엄마가. 이거 봐, 호이가 다 물어가지고 지금 이것도 찢어졌어. 이렇게. 호이 다 물었어? 응?
아이, 이뻐라.
먹어. 이빨도 없는 게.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
Nope.
봐봐.
Nope.
봐봐, 봐봐. 아이, 이뻐라. 아이, 이뻐. 호이야, 일로와. 아니, 아니, 아니. 네 이빨이야, 임마. 이게 뭔지 알아? 네 이빨이야. 몇 번 빠져, 걔들은?
한 번.
한 번?
사람도 한 번 빠지잖아.
왜 여러 번 빠지지 않나, 사람도?
한 번, 그거는 누가 쳐서 빠진 거 아니야? <laughs> 누가 주먹으로 쳐니까 빠지지. 그런 거 말고 수미 학창 시절 때 막 싸워가지고 이빨 빼고 막 그런 거 말고.
미친 듯이 놀아주고 와. 그럼 헤헤거리잖아.
그때 아랫니가 보여.
Nope. Nope. Nope.
No.
보이지? 어? 치아 보여?
어디가 빠진 거야?
밑에 송곳니가 없잖아. 에? 송곳니가 없잖아요. 밑에 송곳니 두 개가 없잖아요. <laughs> 막 귀엽지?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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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